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소통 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민족의 대명절 추석을 맞아 남양주 시의회 조성대 의장이 시민 여러분께 의미 있는 인사를 전했습니다. 조성대 의장은 한가위 둥근달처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남양주 시의회 의장 조성대입니다. 유난히도 뜨거웠던 이번 여름을 뒤로하고, 청명한 가을 하늘과 함께 찾아온 우리 민족의 큰 명절 추석을 맞이해 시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미처 나누지 못했던 따뜻한 마음을 전할 수 있는 추석이 다가왔습니다. 오랜만에 만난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웃음꽃을 피우시고, 고향의 포근한 정을 듬뿍 담아 오시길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존경하는 남양주 시민 여러분. 남양주시 의회 제9대 후반기 의장으로 취임한 지도 벌써 두 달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시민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삼고 시민 여러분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기 위해 숨 가쁘게 달려왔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알린 제9대 남양주 의회 후반기의 핵심 가치는 소통과 경청입니다. 시민 여러분의 삶의 고단함과 어려움을 덜어드리고, 한분한 한 분의 목소리가 올바르게 의정활동에 제대로 반영될 수 있도록 현장에서 답을 찾겠습니다. 21명의 의원들과 힘을 모아 시민과 더 자주, 더 가까이에서 함께하며 의정활동을 펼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한가위 둥근 달이 우리를 비추고 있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에도 소중한 분들과 함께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였습니다.